안녕하세요. 낚아채기티비의 하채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마감 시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젯밤에 다우가 영 점 영삼 퍼센트, 나스닥이 이 점 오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그 상승의 힘이 국내 시장까지도 영향을 줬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미국 쪽에서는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기대, 그리고 경기 부양 기대, 기술주 강세가 이어지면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특히 영국 제약사 쪽에서죠. 아스트라제네카 쪽하고 그다음에 옥스, 옥스퍼드 대학교 쪽에서의 이 일 단계 임상시험 결과가 백신 접종자 전원의 체내에서 중, 중화 항체와 그다음에 T세포가 모두 형성되었다고 발표가 나왔고, 또 미국 제약사인 화이자하고 그다음에 독일의 바이오엔테크하고서도 육십 명의 건강한 지원자를 대상으로 해서 독일에서 진행한 시험 결과 두 번에 걸쳐서 어때요? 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무력화할 수 있는 중화 항체가 형성되었다라고 나오면서 기대에 의해서 올라왔는데, 그 영향 때문에 국내 시장도 관련된 종목들이 또 강세를 보면서 시장을 좀 주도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각국에서의 경기 부양 기대가 계속해서 나왔고, 또 트럼프 대통령도 공화당 지도부에게 추가 부양책에 대한 관련 회의도 열고 있었고, 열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유 쪽에서도 마라톤 회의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시장에 좋은 영향을 좀 준 부분이고, 기술주 중에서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애플, 그 다음에 알파벳, 아마존이 또 상승하면서 또 시장에 좋은 영향을 좀 주는 그런 흐름을 보였는데요. 오늘 이제 코스닥 같은, 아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이상 이제 급등하면서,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점 삼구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 개월 만에 최고점을 달성했고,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월 십칠일 이후에 최고점에 <clears throat> 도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팔 점 육이 퍼센트, 팔 점 육이 포인트 상승하면서 일 점 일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쪽에서의 이 백신 기대에 관련해서의 국내 종목들도 강세를 좀 보였다고 말씀드렸는데, 특히 뭐 신일제약 연일 지금 계속해서 급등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국제약품도 좀 상한가에 들어갔고, 일양약품, 광동제약, 레고캠바이오, 부광약품 등이 급등을 하면서 시장을 조금 주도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돗물 유충 사태로 인해서 구충제를 복용하는 수요가 확대가 될 거라는 그 기대 심리에서 구충제를 판매하고 있는 제약업체들이 어떤가요? 급등하는 현상이 나왔는데요. 자, 인천을 이제 시점으로 해서 서울, 경기, 부산 전국으로 지금 확산이 되면서 어, 전일에 정세균 총리가 전국에 있는 정수장에 대해서 긴급 점검해라라고 환경부에 지시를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오늘 화일약품, 그 다음에 조아제약, 그 다음에 명문제약 등 구충제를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들이 급등을 하는 현상이 나왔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그 화일약품이라든가 조아제약, 명문제약 같은 경우는 다른 백신 개발하는 종목들에 대비해서 가지 못했었는데 오늘 상당히 좋은 흐름을 좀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노석환 관세청장이 조선산업에 대해서 어때요? 지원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관련된 종목인 삼성중공업이라든가 현대미포조선, 대우조선해양 등이 어때요? 상승이 나왔고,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급등이 나왔던 그런 흐름이고, 그 다음에 기자재 쪽에서도 동성화인텍이라든가 한국카본 같은 경우도 일정 부분 상승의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재용 부회장과 정의선 수석 부회장이 만남이 이루어졌죠. 현대자동차의 남양연구소에서 만나가지고 미래 자동차 및 모빌리티 분야에 대해서 협력하는 방안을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난 오월에도 이제 회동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와 달리는 이제 반도체 사업부 핵심 경영진이 좀 동행을 했고, 그 다음에 배터리 외에도 자율주행차 영역까지도 협력하는 확대까지 좀 제기가 되면서 이 우리의, 어, 재계 상당히 높은 회사의 오너끼리의 이제 오너죠. 부모님 살아 계시지만은 둘의 만남에서 앞으로, 어, 시장을 어떻게 가지고 갈 것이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래서 관련 종목인 엘지이노텍, 에스모, 상아프론테크, 뉴로스, 동아화성 등이 급등을 하면서 상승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그 여러분들께 뭐 이 방송을 통해서 항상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은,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시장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때요? 받아볼 수 있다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는 시장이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제가 애매하니까 관망 대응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는 아침에 시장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냥 오늘 시장은 즐겨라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늘 시장은 즐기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고려제약을 제 관심 종목으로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율매매 같은 경우는 제가 말한 시점에서 어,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근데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장중에 팔 점 오, 팔 점 공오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데일리 매물에서도 대응을 할 수 있게끔 종목들도 안내해 드렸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피씨로 보신 분들은 더보기 보시면은 무료 카톡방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공짜입니다. 종목들도 드리고 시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모바일로, 모바일로 보신 분들은 제목을 누르시면은 밑에 무료 카톡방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시장 실시간 정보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종목들도 여러분께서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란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마감하겠고요. 자, 방송을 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을 바로 제가 올려드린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다음 방송에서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